안녕하세요, 대포입니다. 오늘은 네, 물론 오늘은 영상을 두 번째 찍네요. 자, 이제 징글벨 해볼 건데, 참고로 이 영상은 오늘이 영상 찍은 날 자, 십일월 십육일이 영상 찍은 날 자, 자체가 자체가 된다. 영상 찍은 날이 십육일이거든요. 한 십칠일쯤에 올라가, 아니다. 몰라요. 저도 언젠가 일단은 십칠일에서 이십육일? 아니다, 아니다. 일단, 일단 제가 방송 안 할 때? 방송 그거 잠깐 조금, 잠깐 조금, 내가 그거 스케줄 미리 짜놨거든요. 한 삼 일 방송 다 찍, 영상 찍고 하루, 하루 쉬고 있거든요. 그, 그쯤에 올라갈 것 같네요. 그러면 어쨌든 징글벨 해보겠습니다. 시, 시, 시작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잠깐만, 잠깐만요. 하려다가. 오! 아, 아깝다. 네. 자, 그럼 다시 시작합니다.
사이로 하다 흘려서 다시 간다. 빠바바바바 빠바.